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그 세부 내용은 종감 때 보고 드리겠습니다. 법적 근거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너무 좋은 질의였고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눈물이 날라 그러죠, 근데 왜? 아, 아이가 살았다니까.
네, 이주영입니다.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277명의 아동들이 영원히 실종되었습니다. 작년 7월부터 출생통보제 실시했습니다. 알고 계시죠?
네.
그래서 아마 한 명의 아이도 놓치지 않겠다는 국가의 다짐이 들어간 정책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1개월 이내에 출생신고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지자체장이 직권으로 출생기록 허가 신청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 작년 7월부터 지금 한 1년 조금 넘게 지났는데 총 9명이 그 과정을 통해서 신고가 됐습니다.
네.
그런데 이 신고를 하는 시점은 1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이고요.
네.
그러면 이 시점까지 아이가 출생으로부터의 시간이 있었을 것이고 그 이후로도 양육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다면 이 시점에 아이가 어떤 환경에서 양육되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 절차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출생한 것은 이제 알려졌겠지요. 그리고 직권으로 아직 출생신고가 안 됐으니 신청을 하겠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 아이가 그 당시에 생존했는지조차도 확인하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유관기관일 수 있는 곳으로 생각되는 곳에 문의를 좀 해봤습니다.
네.
그랬더니 보건복지부는 출생신고를 하지 못하는 것 자체로는 아동보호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하시고 그래서 이 아동부 행복 지원 시스템 등록 대상에도 포함이 안 됩니다. 이건 조사하는 게 한 만 3세 정도 되기 때문에 누락이 되는 거고요. 법무부랑 법원 행정처는 이거는 그냥 서류 처리 절차에 대한 지침만 하는 거지 본인들이 보호하는 문제가 아니다. 행안부에서도 전혀 모르고 계시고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 직권 신고 시에 실제 아동이 어떤 위기 상태에 노출되는지에 대한 확인 절차가 전무한 겁니다. 그래서 알고는 계시는 상황인 건가요?
네, 보고 받았습니다.
네. 그렇다면 이것은 전형적으로 우리가 늘 지적하는 부처 간 칸막이 문제로 아이들이 이 사이에서 갈 곳을 잃고 만약에 우리가 아이를 잃게 된다면 정말 칸막이에 껴서 죽는 거 아니냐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보시면 지금 임시관리 아동조사 그때 전수조사를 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수사 종결이 됐는데 사망 확인된 아이들이 위아래 합쳐서 50명 정도 되고요.
네.
수사 종결이 됐는데도 소재 파악 불가가 된 기타가 277명입니다. 이 아이들은 영원히 실종된 겁니다. 앞으로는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데 현재 시스템으로는 우리가 직권으로 신고는 했으나 이렇게 사라지는 아이들이 그냥 임시번호에서 주민등록번호가 생성됐을 뿐 똑같이 사라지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그 다음 보시면 우리가 아동학대 사망 관련해서 연차 보고서에 따르면 1세 미만에서 학대 사망 사례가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지기 때문에 이것을 조기에 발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또 수사 의뢰된 임시관리 번호권 중에서 제대로 양육되고 있는 게 30%밖에 안 됐을 때는 출생신고조차 하지 않는 부모에게서는 필연적으로 학대의 위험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대책은 지금 없는 것으로 일단 파악이 되니 종감 때까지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그 세부 내용은 종감 때 보고 드리겠습니다. 이제 다만 의원님 지적해 주신 것처럼 서로 이제 업무를 나눠서 하다 보니 또 개인정보 공유가 안 된다라는 이유로 저희가 그 정보를 받지 못해서 확인을 못하고 있는데 직권 신청한 지자체장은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자체랑 협의해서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고 직권 신청한 지자체가 우선 9명은 좀 확인하도록 협조를 할 예정이고요. 아동복지법에 이런 정보를 공유받아서 복지부가 관리할 수 있게끔 법적 근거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너무 좋은 질의였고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우리 김미애 간사님이 그냥 계속 그냥 저도 동감합니다. 훌륭하십니다. 자꾸 눈물이 날라 그러죠, 근데 왜? 아, 아이가 살았다니까.